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이 커제 구단에게 사용했던 비기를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흑이 이제 커제 구단인데 협공을 한 장면입니다. 여기서 두 칸 낮은 대협공을 한 것이 상당히 이색적인데요. 이 수로는 이제 보통은 이런 식으로 뛰고 대협공을 하는 수를 사용을 했었습니다. 흑이 뛰면은 뭐 민다던가 해서요. 자연스럽게 전투를 하는 진행이 나오게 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이제 물론 백이 나쁜 건 아닙니다만 이게 약간 전투가 확전이 됩니다. 백 입장에서 약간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뛰지 않고 협공을 한 겁니다. 만약에 흑이 반대쪽에서 온다면 이곳을 뛰어서 지금 한 수의 여유가 생겼기 때문에 우변 흑돌을 쌓아앉겠다는 뜻입니다. 이거는 백이 한 번 더 뒀기 때문에 흑 한 점이 도망을 가기가 쉽지가 않겠죠. 그리고 흑이 이곳을 받으면 이곳의 전투를 짧게 간명하게 끝내겠다는 실리적인 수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실전 보시겠습니다. 흑은 협공이 조금 힘드니까 붙여서 막는 정도일 거예요. 이때 끼워간 것이 준비된 한 수가 되겠습니다. 이 끼워가는 수 보통은 뻗는데요. 흑은 있습니다. 여기서 붙여서 두어가게 되는데 백 입장에서 이 백돌이 없다면 괜찮지만 이 백돌이 있기 때문에 약간은 조금 어색합니다. 흑은요, 이렇게 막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귀를 막아서 실리를 챙길 수도 있는데 이 두 가지 중에 내버려두고 차후에 결정을 하는 수를 두게 됩니다. 자, 그러면 백이 뭔가 좀 기분 나빠요. 예를 들어서 뭐 큰 자리를 갔을 때 백이 하나 더 두기도 조금 발이 느리고 안 두자니 흑에게만 선택권이 있는 게 기분이 나쁩니다. 그래서 지금 이곳을 끼워간 것은 커제 구단 보고 빨리 선택을 하라는 뜻입니다. 자, 흑이 이쪽을 끊으면 어떻게 하느냐, 뻗습니다. 잡는다면은 단수 단수를 쳐서 지금 이 진행은 흑이 일단은 여기 호구 쳐져 있는 돌이 약간 중보고 형태고, 반면에 백이 협공한 돌은 나름 괜찮은 곳에 있기 때문에 흑이 약간 불만이 되겠고요. 그래서 흑은 이어야 합니다. 그때 단수, 단수 이어갑니다. 인공지능은 거의 호각으로 평가를 합니다. 저 입장에서도 호각 같기는 한데 다만 흑으로 별로 두고 싶진 않은 게 이 백 두 점이 아직 덜 죽어 있어서, 물론 죽긴 죽었습니다만 이 부분이 거의 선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흑도 이건 좀 싫고, 그래서 커제 구단도 이쪽을 막아갔습니다. 있고요. 자, 흑은 약점이 두 개가 생겼습니다. 어딘가 지켜야 될 것 같지만 지금 흑돌이 많기 때문에 막아가는 한 수가 되겠습니다. 있거나 있거나 하면 발이 너무 느리거든요. 이곳을 막기만 하더라도 이거는 흑이 좀 기분 나쁩니다. 실리 손해도 크고요. 그래서 막을 때 계속해서 붙여간 것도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이 수로는 이제 단수 치고 호구 쳐서 넘는 수를 주로 사용을 하실 텐데요. 이렇게 두게 된다면 흑이 약간 더 두터워지는 의미가 있습니다. 실전에 이제 붙여서 넘어간 다음에 흑의 형태를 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자, 붙이니까 흑은 일단 이쪽을 보강을 해야 됩니다. 끼워 이었어요. 그때 뻗고 뻗고 잇는 형태가 됐습니다. 쌍방 호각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백은 일단 우변에서 자세를 잘 잡았고 이 한 칸도 지금 이 상황에서 최선의 한 수에 가깝습니다. 두 칸을 굳이 갈 이유가 없어요. 한 칸만 가도 살아있으니까. 그리고 아까 치고 넘어가지 않은 이유는 차후에 이곳을 붙이는 수에 있습니다. 굉장히 기분 나쁩니다. 흑 이곳을 잇자니 이렇게 뻗었을 때 공배 연결을 해야 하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이어도 뛰면은 역시 공배 연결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호구를 쳐야 하는데요. 끊어서 언제든지 이 넉점을 다시 백이 잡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커제 구단에 일단 응수를 잘못한 건 없는데 신진서 구단이 커제 구단의 수를 이제 간파를 하고 초반에 커제 구단이 모르는 변화를 이끌어서 초반을 약간 편하게 생각했다는, 초반을 편하게 시작했다는 그런 진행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